어려워 이거. 어? 삼십 번 봅시다. 삼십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이분의 일이고 어, 최소값이 영인 사차함수 에프엑스가 계신데, 그죠? 에프엑스는 사차함수야. 에프엑스 사차. 그죠? 근데 지엑스라는 분이 누구시니? 지엑스라는 분은 이거래요. 얘래. 근데 에이치엑스를 말이야, 얘를 지저분하게 또 합성까지 했대요. 아, 이런 거 되게 싫은데, 그지? 그러면 가조건에서 얘기하는 건 뭐니? 우리 가조건에서 얘기하는 건 에이치엑스는 영, 얘가 네 개의 실근을 갖겠다는 얘기고요. 그죠? 나조건에서는 뭐니? 에이치엑스에는 자, 요놈은 x는 영에서 극소를 갖겠다는 얘기고, 다조건에서는 에이치엑스는 팔, 얘가 여섯 개? 어, 여섯 개 실근을 가져야 되겠대. 서로 다른. 그지? 근데 f prime 뭐를 계산하세요? 그 말은 우리 뭐니? f prime x를 구해보란 얘기네. 그지? 그죠? 그럼 우리는 F, 에프엑스를 실제로 좀 찾아봐야 되겠다. 그러려면 먼저 뭐 해야 될까? 지엑스 먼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 지엑스. 그냥. 그죠? 그럼 지엑스 그냥 지엑스 하기 전에 먼저 요거 먼저 보자. 우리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사차함수인데, 사차함수인데 여기서 뭐라 그랬니? 어? 최소값이 영인 사차함수래요. 그죠? 사차함수인데 최소값이 영이야. 그냥. 그럼 우리 두 가지로 좀 생각해 볼 수 있겠네. 그지? 자, 일단 우리 에프엑스 그래프는 두 가지 형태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 요 영에서 한 점에서 이렇게 뭐 만나는 이런 꼴이 되든가, 아니면 아니면 뭐 최소값이 영이기만 하면 되니까 얘가 뭐 이렇게 가시는 두 가지로 좀 볼 수 있겠다. 그지? 그러니까 이거냐 이거냐 우린 아직 몰라요. 그죠? 그러니까 좀 이따 써볼 거니까.
이차 이차 함수 형태로 나올 수 없어요.
응?
이차 함수 형태로 나올 수 없어요.
아니, 그것까지 같이 포함이야. 그지? 자, 뭐 알파, 베타 뭐 일단 이렇게 놓자. 일단 에프엑스 형태는 얘네들이에요. 그죠? 되니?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두 이제 F, 아, 지엑스 요거 생각해보자. 야, G prime X 뭐냐? G prime X. 그러면 제 하시면 앞에 거 미분하시면 팔 엑스 세제곱 이의 마이너스 x에다가 마이너스 이 엑스 네제곱 이의 마이너스 x에다가, 그럼 얘는 묶어봐. 아, 이 엑스 세제곱 이의 마이너스 x로 묶으시면은 여기서 사 남고요. 뒤에서 x 남니? 그냥 이렇게 되냐?
자, 그러시면 이제 이거 그래프 미분된 거 그래프 생각하면 누구지? 우리 얘가 사 차에다가 얘 최고차항계수 음수고 영에서 삼중근 같네. 그럼 얘가 뭐 요렇게 가겠다, 그죠? 여기 영이고 여기 사인 얘가 G prime 그래프. 그러면 쭉쭉쭉 내리시면 내리시면 우리 어떻게 되냐? 여기서 감소하다가, 자, 감소하다 올라갔다 감소할 건데 우리 점근선 생각해봐야지, 그지? 야, 이거 음의 무한대로 보내면 어떻게 되니? 음의 무한대로 보내면 어떻게 되지? 음의 무한대로 보내면 무한대로 간다, 그지? 그죠? 자, 이거 양의 무한대로 보내면 어떻게 되니?
영에 가까워져요.
영이라고 그랬냐? 그죠? 자, 그래서 우리 그래프는, 자, 지 영도 영인 상태니까 그래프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다. 자, 내가 요거 축까지 같이 한번 그려보시면, 축까지 같이 그리면, 자, 영일 때 영이에요. 그럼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여기서 극대 갔다가 영을 향해서 열심히 가시는 얘가 우리 지엑스 그래프네. 그죠? 여기가 사야, 사. 그냥. 근데 우리 요 극대값 한번 생각해볼까? 우리 극대는 뭐냐? 뭐야? 야, 이거 집어넣어봐. 이의 팔 제곱, 이의 구 제곱이야?
네.
그럼 오, 일, 이네? 그지? 그러면 얘는 오, 일, 이에다가 사 집어넣으면 이의 네 제곱. 이게 극대값이야. 그죠? 예. 음. 자, 그래서 지엑스까지 한번 생각해봤다. 그냥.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누구 한번 해볼까? 음. 요거 이제 한번 가봐, 가부터 이제 가봐야지, 그지? 가부터 가보자. 그냥 우리 가에서 뭐냐? 일단 여기다 쓰면 모자랄 것 같으니까 여기다 할게. 자, 가에서 우리 가에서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에이치엑스가 영이라는 거는 에프지엑스 얘가 영이라는 얘기거든? 그죠? 그냥. 그러면 만약에 봐봐. 우리 얘가 영이 되는가? 만약에 이제 얘를 이 경우를 A라고 보고 요 경우를 B라고 볼게. 그치? A, 지금 에프엑스 형태는 누군지 모르니까. 그쵸? 저기 보면 만약에 A인 경우 에프엑스가 A 형태를 띠고 있다면, 띠고 있다면 그럼 우리 알파를 집어넣었을 때 F알파가 영이잖아. 그지? 그럼 G알파가 영이 돼달라는 얘기거든? G알파가 영이 돼달라는 얘기야. G알파가 영. 그냥. 그러면 알파를 넣었을 때 우리 영이 되는 거 생각해보면 G알파가 영이래요. G알파가 영. 아니? 아니지. 지엑스가 알파가 돼주는 거지. 그지? 그죠? 그냥. 그럼 지엑스가 알파가 되는 우리 X값은, 자, 알파는 아직 누군지는 몰라요. 누군지 모르는데, 뭐 이렇게 없으면, 이렇게 알파가 음수라면 빵일 거고, X가 없어요. 그지? 얘 이렇게 가면 세 개, 이렇게 가면 두 개, 이렇게 가면 한 개야. 그지? 그죠? 근데 G 아무리 많아봤자 세 개네. 우리가 원하는 건 네 개 실근 가져야 되거든? 이런 상태라면, A 같은 그림이라면, 그러면 실근은 많아야 세 개야.
많아야 세 개. 그지? 근데 우리는 네 개를 갖기를 원해요. 그지? 아, 그럼 안 되겠다. A 형태 그래프는 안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형태 한번 B 형태라고, B 형태라고 그러면 지엑스가 알파가 되든가 또 지엑스 얘가 베타가 되는 이런 상황으로 쪼개서 볼 수 있겠다는 얘기네. 그냥. 그죠? 그치? 자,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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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우리 에이치엑스가 실근이 네 개래. 실근이 네 개. 그지? 그냥. 그럼 여기서 우리 알파 베타 얘네가 취할 수 있는 값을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야, 우리 아까 A에서 많아야 세 개라며, 그지? 근데 우리는 여기서 나온 x 개수랑 여기서 나온 x 개수 합해서 네 개가 나와야 돼요. 네 개. 근데 알파 베타는 같을 수는 없고, 야, 그러려면 지금 여기서 두 개 갖는 거 있냐? 어, 두 개 갖는 건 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알, 두 개, 두 개 이렇게 나올 수는 없다고. 서로 달라지니까, 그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어떻게? 세 개, 한 개 이렇게 갖든가, 아니면 세 개, 한 개 이렇게 갖든가. 두 개밖에 없어요. 그니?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누구니? 자, 둘 중에 한 놈은 한 개, 둘 중에 한 놈은 세 개 근을 가져야 되겠다는 얘기네. 그죠? 총 네 개가 돼야 되니까. 그러면, 그러면 이제 우리 또 쪼개서 봐야 된다, 이거. 또 쪼개봐야 돼. 아, 미쳐버리겠어요. 봐봐. 자, 우리 여기서 첫 번째, 우리 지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는데, 야, 얘가 지엑스가 이렇게 돼 있는데, 만약에 지금 알파가 더 작은 상태로 그림 그렸다, 그죠? 알파가 더 작아, 그치? 그러니까 알파가 여기서 이렇게 가고, 야, 알파가 이렇게 가고 베타가 위쪽에서 이렇게 가시면 이때 한 개, 이때 하나, 둘, 세 개에서 총 네 개 만족해요. 그냥, 그지? 되니? 그러면 우리 아, 이렇게 가시는 게 성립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봐야지. 지연아, 그지? 그냥 자, 이제 그 놈을 확인하기 위해서 누구 이제 나조건 요걸 한번 생각해 보겠다고. 나조건 보자. 어, 제 영에서 극소간이 확인하기 위해서 h 미분하겠다는 얘기는 얘를 미분하는 거니까 f prime gx 곱하기 g prime x 이거예요. 이제 극소가 됐는지를 확인해야 돼. 그냥, 그죠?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 이렇게 가자. 어, F도 그려야 되겠다. 지금 상황 보니까 F도 그려야 되겠네. 자, 지금 내가 요 그림을 이렇게 그렸다는 얘기는 알파도 양수, 베타도 양수란 얘기야, 그지? 그러니까 얘도 양수, 얘도 양수야. 그래서 우리 이때 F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야, 이거 칸 모자르면 안 되는데. 자, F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f인데 여기 알파 베타고 이렇게 y축 이쪽에 와야 돼 이게. 그냥 알파 베타 둘 다 양수니까. 그니? 그럼 이제 얘네 둘이 그래프 갖고 한번 이거 판단해보자고. 그죠? 자, 얘가 양수가 되는지 음수가 되는지 판단할 건데 x가 영보다 작을 때 볼게. 분명히 영에서 극소를 가지려면 영보다 작을 때 h prime x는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돼야 되냐? 그지? 그지? 영보다 작을 때 이거 마이너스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럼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고. 자, 영보다 작아요. 그러면 우리 지엑스는 어떻게 되니? 지엑스. 야, 요 안에 있는 거 확인하려고 하는 거야. 지엑스는 어떻게 되지? 영보다 작은 쪽에서 양수예요. 양수. 양수. 그럼 얘를 통해서 우리는 h prime gx 이걸 볼 수 있을 건데, 요놈 부호. 야, 여기 이건 양수인데 <clears throat> 영에 아주 가까운 양수겠지, 지엑스는. 그지? 그죠? 그러면 F, 뭐야, f prime. 양수일 때 f prime. 양수일 때인데 여기서 f prime, 여기서 접선 기울기가 음수예요. 그지? 그냥 얘는 음수다, 음수. 이게 음수야. 그니? 그럼 이제 이 뒤에 곱해지는 거 요거 봐야 되겠네. g prime x 이건 어떻게 되지? g prime x. x가 영보다 작을 때. 자, 우리 gx 요거다, 그죠? 얘 영보다 작을 때 여기서 접선 기울기 봤더니 음수야. 얘도 음수예요. 그지? 따라서 우리 어떻게 되지? h prime x는 얘는 음수 곱하기 음수에서 이게 양수가 돼요. 영보다 작을 때. 그렇다는 얘기는 영에서 극소를 가질 수 없겠다는 얘기잖아. 그지? 아, 탈락이야. 극소 아니야. x는 영에서 극소가 안 돼요. 안 돼. 그지? 탈락이다. 안 됐다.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 그래프 어떤 꼴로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여기서 실패했으니까 한 개, 세 개 나눠가지고 분명하니까 우리 이렇게 볼 수 있겠네. 자, gx 그래프가 이렇게 가면 이게 g면 여기에 알파 베타가 어떻게 가져야 된대요? 한 개 갖는 게 여기가 알파, 여기가 알파. 물론 이제 알파는 영 될 거야. 베타는 어떻게? 베타가 이렇게 가져야 되겠다는 거네. 그냥 지연아, 그지? 베타가 이렇게 가져야 돼. 근데 알파가 영이야. 그러면 우리 에프엑스 그래프, 아, 얘가 영이고 얘가 뭐 어떤 분이야, 그죠? 그냥 그러면 에프엑스 그래프를 또 그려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니? 얘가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는데, 자, 여기 영이고 여기 베타예요. 그죠? 됐냐? 그죠? 자, 그럼 확인해보자. 가능한지. x가 영보다 작을 때요. x가 영보다 작을 때 지엑스는 어떻게 되니? gx, gx, gx 영보다 작을 때 아까 영보다 컸냐? 그죠? 그럼 우리 얘를 통해서 어떻게 해? 얘를 통해서 f prime g자. 자, 얘는 어떻게 되니?
영보다 큰 쪽에서. 그러면 얘가 영보다 크니까 영보다 큰 거 한 여기 가까운 데서 접선 기울기 봤더니 양수네. 이거 양수예요. 그죠? 근데 우리 g prime x 얘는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보다 작잖아. 그지? 그럼 따라서 h prime x 얘는 영보다 작겠네. 그지? 음, 양수랑 음수랑 둘이 곱한 거니까. 그죠? 자, 그러면 둘 중에, 우리 둘 중에 하나였거든. 이거 아니면 이건데 앞에서 실패했어요. 그럼 사실 뭐 요거일 수밖에 없어요. 그지? 그러니까 얘 영보다 클 때 뭐 f prime x가 영보다 크다 뭐 요것도 확인해야 되는데 우리 굳이 그럴 필요는 없겠다. 그래서 우리 이때 나 조건을 만족해요. 만족하겠다는 거네. 됐냐? 아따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에프엑스 그래프 형태 만족되는 거 찾았으니 내가 여기서 계산할 수 있는 건 누구요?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에다가 여기 중근 같네. x제곱 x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렇게 볼 수 있겠다는 얘기라고. 됐냐? 그지? 아, 이제 안 끝났어. 우리 베타를 계산해야 되거든? 그지? 근데 우리 아직 안 건든 게 누구냐? 이걸 안 건드렸어, 이거를. 이제 이거 건드려야지. 그지? 여기다 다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자, 그럼 보자. 자, 이제 우리 다조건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어, 에이치엑스는 팔, 저놈이 여섯 개 실근을 갖겠대요. 그냥. 그죠? 음. 그러면, 그러면 얘는 그림 어떻게 그려줄까? 음. 우리, 그러면 이제 다 해서, 다 해서 에이치엑스는 G냐, 어디냐? 에프지엑스, 얘는 팔, 얘가 여섯 개 실근. 이거를 갖고 있어야 되겠다, 그지? 그냥. 자, 그러면, 그러면, 음, 우리 x값 찾는 거니까 이제 상황을 이렇게 또 나눠서 봐야 되겠다. 자, 좌우상간 에프엑스가 어떤 팔이 되는 놈이 있다면, 그러니까 만약에 뭐 에프일이 팔이야. 그럼 지엑스가 일이 되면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니? 근데 팔이, 우리 에프엑스 얘는 찾았는데 팔이란 놈이 이쪽으로 갈지, 뭐 여기 이렇게 있을지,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 뭐 이건 모르는 상황이야, 그지? 몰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또 경우를 또 나눠줘야 돼. 또 미쳐버리지 마. 그지? 자, 그럼 해보자. 뭐 이쪽으로 이렇게 갈 리는 없을 거야, 그지? 그럼 아예 없는 거니까, 그니? 자, 그래서 얘를 또 나누자. 또 나눌 거야. 어떻게? 좀 귀엽게 그려야 되겠는데. 얘가 F인데요. 먼저 이렇게 가는 걸로 한번 해볼까? 팔. 팔이 이쪽에 있어. 그냥 여긴 여전히 베타고 이건 베타예요. 그죠? 자, 이때 이때 그러면 얘 근이 여기를 뭘로 할까? 뭐 A, B, C 뭐 그런 거 안 썼지? 여기를 A라고 해보자. 그럼 여기를 B라고 해보자. 그냥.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에프에이가 팔이니까 지엑스가 A 되시는 거고, 이쪽에서 지엑스가 B가 되는 X, 여기서 X값 몇 개인지 여기서 X값 몇 개인지를 체크해야 돼요. 근데 A는 지금 음수잖아. 얘가 음수예요, 음수. 지엑스, 야, 지엑스 그래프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음수 나오는 값 있냐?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없어요. 이거 빵개야, 빵개. 빵개. 그럼 얘는 B가 양수야, 양수. 양수인데 뭐 이놈이 뭐 여기 있든 여기 있든 뭐 상관없이 우리는 몇 개, 여, 여섯 개를 만들어줘야 되거든? 근데 이거 지아무리 많아봤자 세 개밖에 안 되거든. 그지? 최대 세 개. 최대 세 개요.
네 개 아니에요?
그냥?
네 개, 네 개 아니에요?
어?
네 개는 되잖아요.
왜? 네 개 돼? 상수함수 B 이렇게 배준다면 여기서 이렇게 하면 세 개밖에 없잖아.
아, 네.
없잖아. 그지? 아, 여섯 개 안 돼. 그래서 이거 탈락이에요. 안 돼. 그냥. 그지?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두 번째. 이거 그렸다 지우자, 그냥. 그러면 이번에는 얘가 F가 이런데 팔이 이렇게 갖다 붙이자. 팔이 이렇게. 팔이 이렇게. 그지? 그러면 이때 좀 되게 많다, 그지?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고, 여기가 C고, 여기가 D야. 그냥 여기는 베타인 상태로. 그니 그냥. 그죠? 자, 그럼 가보자. 우리 아까 했던 것처럼 지엑스가 A가 되든가 지엑스가 B가 되든가 지엑스가 C가 되든가 이 지엑스가 지엑스가 D가 되든가 이거거든? 근데 A는 음수잖아. 이건 없어요. 이거 빵. 없어요. 그지? 자, 그럼 B는 몇 개냐? B는 지엑스가 B 되는 거 세 개 되겠니?
세 개.
세 개. 자, 요거 세 개 가져. C는?
세 개.
C 세 개 되냐? 그냥 요거 세 개 되냐? 그냥?
그거 왜, 왜 세 개 돼요? 그거
그지?
B가 B가 세 개니까 베, 베타가 세 개니까.
왜요?
이제 그걸 얘기해야지. 그걸 얘기해야지. 왜, 왜 여기서 세 개 갖고 여기, 그럼 D는? D는 몇 개 가져?
몰라요.
모르지. 근데 여기서 여기가 우리 세 개인 것만 확인이 되면 여기는 최소 적어도 하나잖아. 그지? 여기서 세 개 갖는다만 확인되시면 그러면 여기서 최소한 한 개는 가져야 되니까, 그지? D 이렇게 키워보러 봤자 여기서 하나 갖잖아. 그지? 아, 그러니 그러면 우리 여기 최소 일곱 개 가지니까 우리 조건에 만족하지 않네, 그지? 그냥 그러면 그러면
왜 세 개?
그러니까 그 얘기 한다고 지금 한다고, 그지? 그냥 봅시다, 봅시다. 요거 음 우리 아까 말이야, 아까 말이야, 아까 말이야.
요거 극대가 지금 누구지? 얘요. 그죠? 그지? 응. 까먹었어.
저거 이, 이 번 써져 있는 거 있잖아요. 알파랑 베타 있는 거.
응. 응.
Y는 알파 베타.
어?
근데 그 베타가 그러니까 비씨가 베타보다 작잖아요.
응. 응.
아니 그 위에 거, 그 위에 거.
요거.
네.
아, 그래, 그래. 그래, 그걸 써. 맞아. 아, 여기가 누구지? 이 네제곱분의 오, 일, 이잖아, 그지? 그죠? 그냥? 그럼 우리 베타는 어디 있어야 돼? 베타는 영보다 크고 이 네제곱분의 오, 일, 이 여기 사이에 있어야 돼요. 그냥. 그지? 그니? 그러면 얘가 어떻게, 우리 베타는 오, 얘가, 얘가 얘보다 큰 쪽 어딘가에 여긴가에 있단 얘기잖아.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그냥. 그럼 우리 베타는 이거보다는 작은 상태니까 우리 얘가 C가 되는 건 어디 있다는 얘기야? 얘보다 작은 이쪽이 있어줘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냥. 오케이, 바이. 그래서 얘는 세 개를 갖게 돼요. 얘도 당연히 세 개가 되는 거고. 그니? 그리고 봤더니 얘는 뭐 한 개, 이건 무조건 최소 한 개잖아. 이건 최소 한 개. 최소 한 개. 따라서 일곱 개 이상이에요. 이런 그림에서는. 그러니까 뭐해? 탈락돼야지. 그지? 그럼 우리 남는 거 누구 있냐? 남는 거 누구 있냐?
세 개.
여기 이런 상황만 생각하면 되겠다. 그지? 그니? 자, 그래서 얘네들 이거 안 되니까 지울게요. 되냐? 지워되지? 여기 와서 자고 집에 가서 보고
아니, 아니 제 의지대로 되는 게 아니라.
시간을 반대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상하네. 야, 그러면 그러면 이제 우리 누구지? 얘 F가 이렇게 가고요. 여기가 영이었니? 그냥 팔이 여기서 이렇게 가는 상황을 봐야 되겠다. 그죠? 근데 여기가 베타야. 그죠? 그냥. 그러면 우리 아까 맨 처음 여기를 A라고 보고 여기를 B라고 보고 여기를 C라고 볼 건데, 볼 건데 여기서는 없어요. 그죠? 계속 없는 상황 나온다. 그죠? 그냥. 그러면 우리 지엑스는 B가 되는 거 영은 없으니까 안 쓸게요. 우리 얘랑 지엑스가 C가 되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인데, 자, 여기서 몇 개 갔지? 여기서는 세 개 가져요. 그죠? 그지? 그죠? 그럼 여기서 우리 여섯 개를 가져야 되는데 우리 C를 내가 얘는 세 개 만들어줄 수 있잖아. 이거는. 그지?
내가 이쪽 편에다가 누구냐? 이 네제곱분의 오, 일, 이 집어넣으면 C를 넣었을 때 우리 세 개 이거 만들어줄 수 있거든. 그냥. 아, 그러니 내가 원하는 에프엑스 그래프는 요런 꼴이 되셔야 되겠네. 됐니? 됐냐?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아, 여기서 누구 이용할 수 있을까? 누구 이용할 수 있을까? 얘네들의 중점, 여기 내가 선택한 이 B라는 분은 영하고 베타의 중점이잖아, 그지? 이거 이분의 베타잖아. 지금 이거 대칭성 갖고 있잖아, 그지? 그냥. 아, 그러면 나는 베타만 찾으면 되는데 정보 하나만 있으면 돼요. 그 하나 정보가 뭐지? 얘를 집어넣으면 팔 돼요. 이거 이용할 수 있을까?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보자. 우리 베타만 찾으면 되잖아, 그지? 그러니 자, 여기서 뭐 할까? F 베타를 집어, 이분의 베타, 이분의 베타를 집어넣으면은 자, 여기 팔분의 베타 제곱이냐? 그냥? 그럼 이분의 베타 집어넣어봐. 이분의 베타. 사분의 베타 제곱이냐? 그냥? 얘가 팔이냐? 그러면 베타 네 제곱이냐? 그럼 얘가 뭐냐?
이백 이백오십 이백오십육.
어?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 그럼 우리 베타는 뭐냐? 어? 사냐? 베타 사래. 그니 베타 찾았다는 얘기는 우리 에프엑스 얘가 이분의 일 엑스제곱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이렇게 계산이 되겠다는 거네. 그죠? 그냥. 야, 그래서 요거 그래프만 하나하나 보고 나눠야지. 이거 시간 나 꽤 오래 걸렸어요. 그죠? 야, 어렵다, 그지?
그럼 어려운.
그지?